대구 어린이집 두 곳에서 교사와 원생 등이 잇따라 확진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직장과 학원 등 일상생활 속 감염이 계속되면서 선제적인 방역이 어려운 상황이라며 개개인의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대구 도심을 둘러싼 4차 순환도로가 올 연말 개통됩니다. 차량들이 대구 외곽으로 분산돼 도심 교통체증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인이 사건으로 아동학대 사망 사건이 사회적 공분을 일으키고 있는 가운데 대구 경북에서 실효성 있는 아동 보호 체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1 영주 풍기 인삼 엑스포가 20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엑스포 조직위원회가 축제 준비에 본격적으로 돌입했지만 코로나19 여파는 여전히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 어린이집 두 곳에서 교사와 원생 등이 잇따라 확진됐습니다. 직장과 학원 등에서도 연쇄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런 일상생활 속 감염은 중심 집단이 있는 감염 양상에 비해 선제적인 방역이 어렵다는 겁니다. 박은경 기자입니다.
대구 달서구에 있는 어린이집과 관련한 확진자가 7명으로 늘었습니다. 지난 12일 보육교사 1명이 확진자의 동거가족으로 분류돼 시행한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은 이후 동료 교사들이 줄줄이 확진된 겁니다. 서구에 있는 어린이집에서도 조부모를 통한 감염으로 보이는 원생을 시작으로 같은 반 교사까지 확진 판정을 받아 교직원과 원생 등 80여 명에 대한 전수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결과 일부는 나왔고요. 네, 음성으로 나왔고 20명 정도는 오늘 진행 중입니다.
가족 내 감염이 어린이집으로 확산되는 사례가 잇따르자 대구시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긴급 보육률이 70% 이상인 어린이집 500여 곳을 중심으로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있는지를 집중 점검하고 교사 본인을 포함해 가족이나 지인이 접촉자로 분류돼 검사를 받았을 때는 결과가 나오기까지 출근을 중지하도록 했습니다.
점심시간 등 식사 및 간식 제공 시 원생과 교사가 마스크를 동시에 벗는 일이 없도록 하는 등 마스크 쓰기와 거리두기 실천 등을 집중적으로 점검하고.
학원과 직장을 통한 연쇄 감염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칠곡에서는 구미 간호학원과 관련해 2명이 추가 확진됐고 경산에서는 대구 확진자의 직장 동료 중 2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방역당국은 일상 속 소규모 감염이 지역사회에 광범위하게 전파되고 있다며 불필요한 접촉을 줄이고 밀집도를 최소화하는 등 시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은경입니다.
당초 15일 선고가 있을 예정이었던 신천지 관련 민형사 소송이 27일로 연기됐습니다. 대구시는 지난해 2월 역학조사 과정에서 교인 명단과 시설 일부를 고의로 누락해 제출한 혐의로 신천지 예수교회 대구교회 관리자 8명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7월 역학조사 방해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검찰에 기소됐는데요. 손해배상 청구 소송과 관련해서는 신천지 대구교회 소유의 부동산 일부와 이만희 총회장 은행 계좌 채권이 가압류 처분을 받았습니다. 대구시는 가압류가 결정된 재산 이외에도 다른 재산이 있는지 파악하고 있으며 파악이 되는 대로 추가 보전 조치할 계획입니다. 대구 도심을 둘러싼 4차 순환도로가 올 연말 완전히 개통됩니다. 현재 일부 구간에서 마무리 공사가 한창인데요. 4차 순환도로가 개통되면 교통량이 분산되면서 도심 교통 흐름이 지금보다 한결 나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금호강을 가로지르는 길이 825m 금호대교 건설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강창교 인근에선 나들목 건설공사가 한창입니다. 달서 강창 구간을 포함해 대구 외곽을 원 모양으로 연결하는 대구 4차 순환도로가 올해 말쯤 완전히 개통됩니다. 1987년 도로 기본계획 수립 후 35년 만입니다.
대구의 도심을 거치지 않고 외곽을 순환할 수 있는 외곽 순환도로 개념으로 전체 61.6km 구간이 전체 개통이 됩니다. 7개 공구로 나눠서 구간을 나눠서 한국도로공사에서 전체적으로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연말 개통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저희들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4차 순환도로 총 길이는 61.6km. 이 가운데 앞산터널로와 범안로 등 29.1km는 이미 완공됐고 성서 지천 구간과 안심 지천 구간 32.5km는 올 연말쯤 개통될 예정입니다. 현재 공사 중인 구간에는 나들목 7개와 분기점 4개가 조성됩니다. 4차 순환도로가 개통되면 차량들이 대구 외곽으로 분산돼 도심 교통체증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도 단축되고 편할 것 같아요. 도심까지 안 들어가도 되고 바로 들어가니까.
4차 순환도로 건설로 대구의 교통지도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권미경입니다.
정인이 사건으로 알려진 양천구 아동학대 사망 사건이 사회적 공분을 일으키고 있는 가운데 지역에서도 실효성 있는 아동 보호 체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가족사회복지학회가 성명을 내고 사각지대 없는 통합적인 가족 지원 체계를 마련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 살펴봅니다. 한국가족사회복지학회장 이진숙 대구대 교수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 정인이 사건을 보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어느 하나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사회 전체의 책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그 한국가족사회복지학회라고 학회에서 주도적으로 이 가족 중심으로 이 사안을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성명서를 냈습니다. 그 성명서를 내게 된 배경은 사실 이제 지금 그 정인이 사건으로 불리는 그 양천구 아동학대 사망 사건이 사실은 이제 학대라는 거하고 입양이라는 거하고 두 가지 그 이슈에 초점이 맞춰지고 사실 아동을 위해서는 가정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아직 본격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지 않아서 좀 한계가 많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런 맥락에서 이 성명서를 냈는데요. 지금 전체 그 사회에서 이런 아동 돌봄이나 아동 보호에 대해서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그에 대한 어떤 정책들이 유기적으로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는 임시방편적이고 상당히 분절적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학대에 대응하는 거, 입양에 대응하는 거, 그 이외에 아동에 대한 거, 가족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이 연계적으로 이렇게 아동 또는 가족과 관련해 갖고 지원이 되고 또 통합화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사회 전체가 올바른 책임을 하지 못하고 있고 이런 사건이 또 한 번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이런 그 입양 아동의 사망 사건에 대해서 저희가 정말 마음 깊이 애도를 표하는 바입니다.
만약에 지자체가 제대로 된 기능을 했다면 이런 일이 없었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데요. 아무래도 이처럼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실효성 있는 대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저희는 사실 이게 지금 일단 국회에서부터 굉장히 중요한 책임을 가지고 이 정책을 재구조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기본 관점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네.
왜냐하면은 지금 국회에서 이와 관련된 다양한 정책들이 새로 나오고 있는데 그 법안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핀셋 정책이라고 할 만한 굉장히 분절적이고 단편적인 정책들이고 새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건 사실 불필요할 정도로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법들도 상당히 충분히 있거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근데 이런 것들이 유기적으로 묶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입양 아동의 사망 사건이 발생하고 또 전반적인 아동학대나 이런 방임이라든지 아동들에 대한 돌봄이나 보호가 제대로 안 되는 이런 상황들이 나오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사실은 이 법규는 국회에서 다루지만은 실제 실행 주체는 지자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국회 다음으로 지방자치단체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 이 지방자치단체에서 아동과 가족의 책임 보호 주체로서 적극 행정을 실시하라고 이제 촉구를 하고 있는 바인데요. 사실 지금도 작년 10월부터 공공아동보호 체계가 도입이 되었고 대구시에서도 이번에 또 그 아동보호팀을 강화한다라는 발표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공공 아동보호 체계가 정책상으로는 있다 해도 사실 그 안에 인력이나 지원 그 상황을 보면 전담 공무원이 있다고 해도 사실 그 전문성이 떨어지는 그런 그 뭐라 그럴까요? 입직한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분들이 중심이 되고 또 업무 강도가 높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기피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계속 이 아동학대, 아동보호와 관련된 그런 전문성 있는 공무원이 키워지지를 않고 있는 상황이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높은 업무 강도와 과중 업무로 인해 가지고 이런 그 가정으로 찾아가서 직접 아동학대의 위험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각지대에서 입양아동의 사망사건 같은 이러한 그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사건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자치단체장이 적정한 수준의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을 배치하고 또 유사 상황이 발생이 되면 공적인 돌봄 체계, 보호 체계가 실효성 있게 작동하도록 하기 위한 책임을 더 강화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요즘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가정 안에서 사실 사회 속으로 이제 나오지 못하는, 그러니까 사회적인 관절이 많이 단절이 되는 고립된 그런 아동들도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아동들을 위해서 찾아가서 직접 발굴할 수 있는 그런 업무들이 많이 더 강화가 돼야 되겠습니다.
아동학대가 물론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긴 하지만 만약에 이 학대가 발생했을 때 피해 아동이 안전하고 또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공간도 필요하잖아요.
네, 그 학대 피해 아동을 사실 어떻게 돌볼 것인가, 그 학대 이후에 그 사후 서비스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원가정으로 복귀라든지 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친부모의 뭐라 그럴까요? 친부모의 권리 중심으로 이 아동에 대한 사후 서비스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그렇게 되면은 다시 학대가 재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중요한 거는 사실 그렇다고 해서 또 시설만 늘리는 것도 대안이 되는 건 아니고요. 앞으로 우리는 어떤 큰 시설 중심의 이런 그 사후 돌봄보다 최대한 가정과 유사한 그런 친밀한 관계로 맺어진 환경에서 아동들이 이런 피해 이후에도 제대로 가정과 최대한 유사한 환경에서 돌봐질 수 있도록 전문 가정 위탁이라든지 학대 피해 아동 쉼터 이러한 서비스를 더 강화하는 게 상당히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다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아직까지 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끝으로 강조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덧붙여 주시죠.
입양아동을 위해서든 또는 아동들 전반을 위해서든 사실 가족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아동과 가족을 위한 사회복지 지출 비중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공공지출이 한 1.2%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일단은 이거를 GDP 2% 정도로 OECD 국가 평균 정도로 높이고 그런 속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공공아동보호 체계를 더 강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변화된 아동 보호 체계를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진숙 대구대 교수였습니다. 2021 영주 풍기 인삼 엑스포가 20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영주시는 엑스포 조직위를 구성해 축제 준비에 본격적으로 돌입했는데요. 코로나19 여파가 여전히 축제의 변수로 남아있는 가운데 관광객 맞이와 축제 홍보에 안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전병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풍기인삼 엑스포는 9월 17일부터 24일간 영주시 풍기읍 봉현면 일대에서 열립니다. 그동안 충남 금산에서 열렸던 인삼 엑스포는 2016년 고려인삼 시군협의회 출범 이후 올해 개최지를 영주로 결정했습니다. 엑스포 단위 국제행사는 이번이 처음으로 2007년부터 해마다 열린 인삼축제와는 차원이 다른 대규모 행사입니다. 영주시는 15일 엑스포 조직위원회를 꾸리고 앞으로 170만 관광객 유치에 나섭니다. VR과 AR, 로봇 기술을 활용한 IT 엑스포와 각종 협의회를 통해 경북 23개 시군이 함께 개최하는 문화엑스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3,400억 원의 생산 부가가치와 2,700여 명의 취업 유발 효과가 예상됩니다.
국내의 모든 인삼 관련 이제 농가는 물론이고 상인 또 이제 제조업체까지 다 모여서 이걸 그야말로 좀 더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이제 다양한 의견이 개진되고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는 그런 장으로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변수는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19입니다. 모든 행사가 비대면으로 바뀐 가운데 엑스포 정상 개최 여부도 불투명하기 때문입니다.
이 코로나19 이 어려움도 올 상반기가 되면 아마 새로운 고비를 맞게 될 것으로 보고, 가을에 열리는 영주 세계 풍기 인삼 엑스포에는 아마 영향이 없을 것으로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인삼은 면역에 좋은 K푸드로 입소문 나면서 수출량이 늘었지만 해외 인삼 시장의 경쟁이 치열한 데다 국내 판매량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가 풍기인삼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입증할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전병주입니다.